자, 오늘은 수원 수지고요. 고기동이라고 중앙주택단지입니다. 예쁜 화이트 펜스로 시공을 해줄 예정입니다. 아침에 또 자재가 와서 미네랄 데크입니다. 오자마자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 펜스를 다 떼어내고, 아, 힘들어. 이렇게 비싼 건데, 비싼 주문 펜스인데 철거를 하고 있어요. 이쪽 창문 사이로 사생활 보호가 안 되니까 목재 펜스를 세울 겁니다. 문 설치 들어갑니다. 돌 끼워주고요. 아, 기둥 길이가 1m나 길어가지고 저희가 잘라서 공사를 해야 돼요. 반대편 문 라인 단차가 상당하죠. 아, 지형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이 완성이 됐습니다. 단차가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라미타를 부어줄 겁니다. 라인 보이시나요? 다시 돌 위를 뚫어주기 시작합니다. 요즘 돌 위에 엄청 많이 뜨네. 흙을 식혀줘야 돼요. 안 그러면 흙이 금방 부러집니다. 아, 이게 뚫어주고 나면 기둥을 세워줍니다. 기둥을 평상시에 철저하게 식혀주고, 공간이 안 나오는 자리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위에다가 펜스 기둥 잘라가지고 용접을 해가지고 이 키를 딱 맞출 겁니다. 이 목재 펜스가 아니고요, 미네랄 데크입니다. 플라스틱이죠. 되게 고급스러워요. 우리 앙카바퀴 천재 이 팀장님, 어? 선글라스 끼는 거야? 못 뿌리네. 오늘 점심은 순두부찌개입니다. 맛있겠어요. 자, 문부터 석축 라인 따라가지고 이렇게 라인 띄워서 이렇게 코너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지는 자, 비비는 자, 멋지게 미장해 주려고 합니다. 손미장. 미장은 손맛이죠. 그죠? 미장은 손맛입니다. 네. 아.
기둥 높이가 딱 맞죠? 다 잘라가면서 용접하는 거예요. 튼튼하게 용접을 해줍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이렇게 레미탈로 마무리 해줍니다. 다 미장 다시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다, 자, 어느새 목재 펜스 기둥이 다 세워졌고요. 방부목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자르고 있어요. 목재 펜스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피스질을 해줘야 되고요. 목재 펜스가 다 설치되어 있고요. 판을 걸고 있습니다. 거의 공사가 막바지 단계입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6시입니다 벌써. 와, 마지막까지 우리 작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펜스도 예쁜 것 같아요. 담쟁이 펜스. 합성 목재고요. 네. 좀 인기 많은 모델이니까. 네. 자, 이렇게 오늘 현장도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네. 쭉 라인 따라서 가면 앙카 받고 라인 가고 쭉 해서 뒤에 목재 펜스까지 딱 정확하게 시공이 되었어요. 안쪽에서 본 담쟁이 목재 펜스 진행하고요. 쭉 가서 옆집 벽 기둥에 딱 붙였습니다. 이렇게. 아, 힘들어가지고 목소리가 가라앉았어요. 팀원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